중요한 건데 공간적 범위라는 게 있어요. 이 공간적 범위는 이 뜻이야. 당신이 이 토지를 가지고 있으면 이 토지 소유권이 어디까지 미칩니까? 그 말이야. 하늘까지 미칩니까? 지구 중심까지 미칩니까? 그게 공간적 범위야. 공간적 범위. 이 공간적 범위는 민법 212조. 요거는 외우셔야 돼. 민법 봤더니 뭐라고 하냐면 토지 소유권은 정당한 이익이 범위에서 요거. 정당한 이익이 범위에서 토지 상하에 미친다. 이렇게. 그럼 이 정당한 이익이라는 게 추상적인 거고 토지 상하에 미친다. 이게 입체적인 거고. 요걸 외우셔야 되고, 그러면 이제 요걸 해석하면, 그러면 우리 민법은 토지 소유권의 소유권 범위를 입체적으로 정하고 있습니까? 네. 추상적입니까? 네. 구체적 범위는 어디 정한다? 법원에서 판단합니다. 그렇죠. 그래야만 이 토지에 여기까지 법원에서 여기까지 다 판단해 줬어요. 그럼 지하철에 이렇게 밑으로 가면 보상할 필요 없고 안쪽으로 가면 보상해야 되고 법원에서 판단한다. 여러분들 우리 민법에 부첩계약은 부첩계약으로 한 것은 무효로 한다. 이게 민법 조항이 있어요, 없어요? 민법 조항이 있어요? 민법 조항에 부첩계약은 무효로 한다. 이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그게 반사회질서 법률행위야. 그게 103조야. 그 103조가 추상적이야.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무효로 한다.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뭐냐 이 말이지. 그 어디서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죠. 내가 판단한다. 부첩계약은 무효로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할 수는 그 법원에서 판단하는 거야. 그거하고 똑같아 이게. 이게. 그럼 정당한 이익 범위는 어디서 정한다? 법원에서. 법원에서 판단하는 거지. 이렇게. 그 반사회질서 법률행위가 내가 봤을 때 이건 반사회질서 법률행위다. 근데 법원에서는 이건 아니다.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구체적 규정이 있는 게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우리 민법은 토지 소유권의 공간적 범위를 구체적으로 정하고 있다. 그럼 OX? X가 되는 거지.